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주민인 40대 주부입니다. 몇 살 차이나는 연상 남편과 결혼을 해서 아들 하나 딱 낳고 산 지 어언 20년이 훌쩍 지났네요. 길었던 세월만큼이나 그 사이 저는 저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흰머리가 나고 얼굴에는 어느덧 나이가 묻어 나타나고 있고요. 아들은 걱정했던 군대까지 무사히 잘 다녀와서는 이제 복학해 다시 마지막인 대학교로 다니고 있습니다. 제 밥그릇은 알아서 챙겨 벌어먹고 살 만큼 얘가 똑부러지고 야무져서 성인이 되고 나서는 저희가 등록금을 대주는 것 말고는 정말 용돈도 제대로 쥐어준 적이 없었어요. 먼저 알바며 과외며 이것저것 용돈으로 쓸 돈벌이를 한다고 바쁘게 살아준 아들 덕분에 겨우 대학에 보내놓고는 자식 농사가 다 끝났다며 여유를 가져볼 수 있었죠. 그걸 저희 아들도 가장 바랬던 것이었고요. 남편과는 6살 차이가 나다 보니 어쩔 땐 참 다 늙은 할아버지 같기도 한데요. 그런데 또 어쩔 땐 우리 아들보다도 못한 철없는 둘째 아들놈 같기도 합니다. 저야 주부니까 밖에서 남자가 어떻게 일을 하고 사는지 잘 알 수는 없지만 집에서 어쩌다 직장에서 걸려온 전화라도 받거나 일하는 모습을 비출 땐 세상 진지하고 또 무서워 보이는 게 얼굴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는 주름이 자글자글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제가 그래도 이 사람 와이프는 와이프인지 그게 안쓰럽다며 괜히 옆에 가서 먹을 과일 몇 개 잘라주거나 홍삼 스틱 하나 먹여주며 힘내라고 무언의 응원을 하기도 했죠. 그렇게 이 사람 건강이 걱정이 되고 밖에서 모진 소리 들으며 돈을 벌어오진 않을까 안쓰럽다가도 제 걱정이 아주 무색할 정도로 주말 내내 소파 위에 퍼질러 앉아 TV를 본다거나 덜렁대고 걸어다니다 집에서 문턱에 걸려 넘어지거나 하는 날에는 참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아들 하나를 더 꾸준히 키워야 하겠구나 싶어서 피식 웃음이 나오곤 했죠. 저희가 비록 외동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 집이었지만 비교적 딸들 키우는 집 마냥 자식 애교도 많이 보며 살았고 지금까지도 웃음이 잘 끊이지 않는 화목한 가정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결혼할 때 맹세한 것도 있었고 워낙 자식들에게만큼은 좋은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했던 욕심도 있었기 때문에 큰 싸움 한 번 없이 이렇게 사는 것이 가능한 것이었는데요. 저나 남편이나 사실 어릴 적에 그닥 좋은 가정환경을 가졌던 것이 아니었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아주 어릴 적에 이혼하셔서 전쭉 성인이 되어 독립을 할 때까지 아빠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제게는 참 다정하고 그 시절 꼭 딸바보만 같았던 아버지셨는데 희한하게 술만 드시고 오면 엄마를 때리는 나쁜 손버릇을 가지고 계셨어요.
어찌나 사람이 180도 변해버리는지 그 술기운에 와이프를 때리다 결국 와이프가 집까지 나가버리게 만들었고 아빠는 그 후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술을 마셔대다가 결국 새벽에 혼자 도로 위를 걷다 아찔한 교통사고를 당하시며 다리를 다치신 바람에 제대로 된 일자리 하나를 구하는 것도 힘들어졌죠. 엄마는 집 나가 연락이 없는데 아빠는 사고를 당해 다리를 절룩거리시니 저는 중학교에 들어가기도 전이었는데 완전 소녀가장이 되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천만다행으로 작은 고모가 어찌어찌 먹을 걸 늘 챙겨주시고 학비도 대신 대주시며 저희 엄마 아빠 노릇을 모두 다 해주셔서 급한 불들은 겨우 끄며 살았는데 제 인생은 정말 하루살이의 것만 같았죠. 다음 날에 무슨 일이 또 벌어질지 모르는 걱정이 만연한 삶을 살아가며 어릴 적부터 전 참 주눅에 들어있었고 또 남 눈치 보느라 내가 원하는 것을 제대로 말해보지도 얻어보지도 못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가진 게 없으면 무조건 공부라도 열심히 해야 한다는 작은 고모의 말씀을 정말 인생의 명언으로 새기면서 미친 듯이 안 되는 머리를 쥐어짜며 공부에만 매진했습니다. 타고난 머리 재능이 없어서 남들 하는 만큼 따라잡아 보겠다며 밤새도록 교과서가 닳도록 외워댔고 그렇게 중하위권 성적을 쭉 유지하던 저는 어느 순간 상위권 언저리에 들어가 있더니 결국 고등학교 졸업할 땐 저희 학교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든 채로 졸업을 했습니다. 대학도 좋은 대학을 갔고 무조건 돈을 잘 벌 수 있다는 취업하기 좋은 학과로 진학을 해서 무사히 졸업까지 휴학 없이 해냈어요. 당연히 경제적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남들 가는 어학연수나 해외여행은 꿈도 꿀 수 없었고 그만큼 내가 뭐라도 더 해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그 어릴 때부터 알바를 뛰며 자격증이란 자격증은 모조리 따놔서 제 딴에 할 수 있는 스펙을 키워 졸업을 했어요. 덕분에 좋은 직장으로도 취업을 할 수 있었고요. 한순간도 제대로 여유를 느껴보지 못한 채 살다가 취업을 해서 돈다운 돈을 벌어오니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그제서야 태어나 처음으로 제 인생의 안정감을 느껴보며 오로지 앞으로 얻을 수 있는 꿈으로만 가득 채웠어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 그간 쭉 거절해오던 학교 친구들과도 또래 여자들처럼 카페에서 만나보기도 시작했고 오죽했으면 제가 취업을 하고 나서 제가 영화관에서 영화란 걸 처음 봤었을까요? 옆에서 친구들은 재밌다고 껄껄대고 웃고 있는데 전 혼자서 눈에 눈물을 머금은 채 영화를 봤었습니다. 앞으로는 종종 이렇게 친구들 삶의 반만이라도 따라해보면서 평범하게 지내보고자 그날 영화관에서 다짐을 했었죠. 비록 고모에게 빌려온 학비를 갚아드려야 했지만 전보다 훨 웃음이 많아지고 마음에 활력이 생긴 그 시절 제가 남편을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한 대형 엑스포 같은 행사에서 서로 다른 회사들이 어울려 모여있던 그때 오고 가다 저희 학교 선배를 만나게 되어 인사를 나누던 중 자연스레 선배가 다니던 회사의 상사와 얼굴을 트게 되었는데요. 바로 그 사람이 우리 남편이었죠.
딱히 첫 만남부터 서로에게 스파크가 튄 건 아니었지만 이틀간 열렸던 그 행사에서 저희는 이틀 내내 마주보고 대화를 나누며 나름대로의 친분을 쌓게 되었고, 행사가 끝나고 나서는 선배를 포함해 함께 어울려 몇 번 만나다가 결국 저희 두 사람이서 둘만의 만남을 갖게 되며 누가 봐도 연인인 것 같은 사이가 되었어요. 연애를 하면서 뒤늦게 남편이 털어놔 알게 되었던 것인데 우리 남편은 제가 말하는 게 그냥 다 웃겼대요. 뭐가 그리 신나는지 싱글벙글 웃기만 하는 저를 보며 기분이 좋았고, 그래서 단둘이 시간을 꼭 가져보고 싶어 먼저 따로 만나보자고 이야기를 꺼내봤다 하더라고요. 때묻지 않고 그저 사랑받고 잘 자랐을 것 같은 여자인 줄 알고 대시를 했다는 남편의 말에 사실 좀 뜨끔하기도 했었습니다. 전 산전수전 다 겪고 그 자리에 있었으니까요. 혹여나 싶어서 남편에게는 사귄 지 2달도 되지 않았을 때 저희 가정사에 대해 고백을 했습니다. 귀한 여자를 만나고 싶은 거면 시간 들이지 말고 지금이라도 떠나가게 하려는 생각이었죠. 우리 사이가 더 깊어지기 전에 말입니다. 하지만 저의 고백을 듣고서 남편은 오히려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맙다며 제게 자신의 어린 시절 얘기를 들려줬어요. 그건 제 인생만큼 어쩌면 그것보다 더욱 가관이었죠. 남편 말에 따르면 부모님이 모두 계셨지만 부모가 이혼한 것만도 못한 환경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저희 아빠만큼이나 알코올 중독자셨고 어머니는 여기저기 바람을 피우고 다니는 불륜이었다고 하더군요. 하도 부모가 집 밖으로 술 마시러 바람 피러 나돌아다니니 늘 집에서 남동생과 함께 둘이서 시간을 보내야 했고, 그 바람에 아빠를 대신해 소녀 가장이 되어야 했던 저처럼 남편도 어릴 적부터 남동생을 지켜내기 위한 소년 가장이 되었었더라고요. 저와는 달리 타고난 머리가 좋았던 건지 대학은 전액 장학금으로 입학과 졸업을 했고 저희 회사보다도 솔직히 더 좋은 회사에 입사를 했어요. 입사 후에도 아버지가 술 때문에 하도 돈을 달라고 해서 그간 졌던 집안 빚을 청산하는 것도 모자라 부모 뒷바라지를 해주느라 돈을 제대로 모을 수가 없었는데 무슨 장난인지 그러다 아버지가 객사를 하셨다는군요. 한겨울에 술 마시고 길거리에서 아무렇게 드러누워 주무시다 말입니다. 그렇게 돈 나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니 더 이상 돈 나갈 일이 없어 그때부터는 저축을 착실히 할 수 있었다고 씁쓸히 말하는 남편의 모습이 참 듣고 나니 눈물이 주체할 수 없게 흘러내리더라고요. 둘 다 무슨 기구한 운명을 타고나서 이렇게 어렵게 살았나 싶어 말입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 이 사람은 내 짝인가 싶더군요. 동정심이 아니라 어렵게 살았으니 이제라도 서로가 옆에서 힘이 되어 정말 으쌰으쌰하며 잘 지내자고. 우리는 좋은 가정을 만들어 자식들에게 좋은 모습만 보이고 살자고.
서로 참 뜻이 맞았거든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 나니 제가 생각했던 대로 남편은 오랜 시간 동안 제 곁에서 누구보다 든든하고 또 아들 같기도 하지만 그런 모습마저 보듬어주고 더 사랑해주고 싶은 그런 남자였습니다. 남편에게도 저도 의지하고 싶은 여자였을 테고요. 시어머니는 결혼식 때 모습을 보이시곤 금방 새로 사귀게 된 남자를 따라 어디론가 훌훌 사라지셨어요. 무소식이 희소식인 거라며 걱정하는 저를 달래는 남편은 오히려 너무나 태연했고 그런 남편 따라 저도 거의 잊고 지냈어요. 그 사이에 아들도 낳았고 아들을 키우면서 정말 바쁘게 살았고 간간히 밉지만 안쓰러운 친정아빠 용돈에 작은 고모 용돈도 챙겨드리며 제 딴에는 이렇게만 살면 아쉬울 것이 없겠다 싶을 만큼 치열하지만 작은 행복들까지 다 챙겨가며 살았습니다. 모든 게 뜻대로 흘러가던 도중 제가 직장에서 더 치열하게 일하지 못했던 것인지 승진해서 자꾸만 밀리게 되며 주변 인간관계도 그렇고 스트레스를 좀 받게 되어 그만두게 되었어요. 마흔 초반에 일을 그만두게 되었으니 거의 20년 가까이를 직장 생활을 했던 것이죠. 일까지 그만두고 오로지 남편을 내조하며 아이가 사회인으로 잘 성장하기를 응원하는 온전한 주부의 모습이 된 저는 몇 년 동안 자유를 만끽하며 참 즐겁게 살았습니다. 남들은 잘려서 난리라는데 혼자 승승장구를 잘하고 있는 든든한 남편의 곁에서 노후 준비를 나름 착실히 하기도 했고요. 그렇게 고민 걱정이라고는 하나도 없을 것 같던 저희한테 딱 한 달 전에 문제가 생겼어요. 갑자기 날아든 골칫덩이 돌덩이 마냥 그 오랜 시간 동안 모습을 감추었던 시어머니가 다시 나타나신 겁니다. 그가 만나던 남자와 헤어졌거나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제가 아닌 남편과 몰래 몰래 만나왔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갑자기 나타난 어머니는 늘 아들 생각을 못하는 건지 매정히 돈만 요구하고 또 홀연히 떠나곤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번에 또 돈이 떨어진 모양이었나 보더라고요. 나이가 드신 바람에 이제 더 이상 남자는 옛날처럼 갈아치우지 않는 것 같았고요. 그간 제가 직장 생활하느라 제 일이 바쁘기도 하고 남편이 먼저 말을 안 하길래 눈치를 챘음에도 모른 척하곤 했는데 이제는 제가 주부이기도 하고 시간이 남아도는데 우리 남편 힘들게 한 시어머니가 또 연락을 해오는 것 같자 그냥 보고 있기가 싫었어요. 남편에게 말을 꺼내 당당히 제 앞에서 전화를 받으라고 타일렀고 또 동시에 집으로 한번 초대를 하자고 말을 했습니다. 밥 잘 먹고 나서 몇 마디 어머니께 말을 꺼내보려 할 심상이었죠. 남편도 순순히 알겠다고 했고 그렇게 저희는 2달 전에 결혼생활 20년 넘어 처음으로 시어머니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나이에 비해서 여전히 참 고우셨던 시어머니는 아들 집에서 밥 먹는 감회가 이제서야 새로우신 건지 멋쩍어 하시면서도 참 즐거워하셨어요. 아들과 며느리한테 말 한마디 거는 게 조심스러워 멀뚱히 손자만 예쁘게 바라보시는 어머니 모습에 제가 차마 이제 돈 달란 소리 그만하라는 쓴소리를 못하겠더라고요.
보통은 젊은 시절부터 바람 피우고 가정에 소홀했으면 나이가 들어서도 개차반이던데 제가 상상했던 시어머니 모습과 완전히 달라서 정말 깜짝 놀랐었죠. 하는 수 없이 그날은 정말 다 같이 밥만 먹었습니다. 여전히 다 같이 있는 거 어색해하는 남편을 대신해 가운데서 제가 어떻게든 살가운 며느리 노릇을 했었고요. 그날은 자연스레 밥을 먹고 어머님을 남는 방 한켠에 주무시도록 했습니다. 뭔가 훈훈하게 흘러가고 있죠? 그런데 그날부터 본격적인 저희 부부의 근심이 쌓여갔어요. 아니 글쎄, 잘 자고 있던 그 꼭두새벽에 거실에서 막 누가 걸어다니는 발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순간 시어머니가 아직 가까운 가족이란 생각은 안 들어서 혹여나 싶어 경계심에 시어머니가 뭘 하나 밖으로 후딱 나갔는데 어머님이 거실 TV를 올려둔 캐비넷을 열어보다가 저랑 눈이 마주쳤어요. 앉아서 뭘 뒤지려다 걸리신 것 같은 꼴이 하도 무서워 소스라치게 놀라 어머님을 부르니 어머님은 정말 귀신이었던 것 마냥 소리 없이 방으로 도로 들어가셨어요. 전 도로 침실로 돌아와서도 이게 꿈이었나 싶을 정도로 황당해했고요. 다음날 어머님은 아침 일찍 이제 가보겠다고 남편 출근길에 함께 집을 나섰고요. 저는 내내 새벽에 어머님과 거실에 마주쳤던 것을 되새기며 찜찜해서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 했었죠. 다행히 캐비넷에 건전지나 카메라 충전기 같은 자잘한 것들만 들어있어서 잃어버릴 것도 없었고요. 하지만 문제는 그날 이후 어머님이 저와 좀 더 친해지셨다는 생각이 드셨는지 두 달 내내 저를 들들 볶으셨어요. 남편한테 제 연락처를 물어본 건지 제 전화는 어찌 알고 전화가 와서는 밥 해줘서 고맙다고 밖에서 맛있는 걸 사주겠다며 불러내셨고 정말 나가면 또 맛난 고기를 실제로 사주곤 하셨습니다. 갑자기 호의를 받자 저도 당황은 했지만 시어머니와 잘 지내다 보면 남편한테 돈 달란 소리 하지 말란 말을 좀 더 편하게 꺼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는 전화 다 받아내며 또 살가운 며느리 노릇을 했죠. 그러다가 또 저희 집에 다시 초대를 해서 다 같이 밥을 먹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니 글쎄 이번에 먼저 자고 가겠다고 짐을 싸서 오셔서는 그날 새벽도 저한테 저희 집을 뒤지다 걸리셨습니다. 이번엔 우연이 아니었죠. 저희가 잘 때 답답하다며 꼭 방문은 열어두고 잠이 드는데요. 그건 아들도 마찬가지고 그냥 저희 집 사람도 취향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어머님은 부엌이 아니라 문 연 안방을 멋대로 들어오셔서는 제 화장대 아래 서랍들을 열어보다가 잠에서 깬 저한테 딱 걸리셨어요. 제가 놀라 바로 또 소리를 치니 이번에 남편도 소스라치게 놀라서는 잠에서 깼고요. 둘 다 뭐 하시냐고 목소리를 높여 물어보니 아무것도 아니라며 서랍장을 미처 닫지도 않고 그냥 또 주랭랑을 치며 방 안으로 들어가시는 어머님을 뒤따라 제가 일어나 서랍장을 살펴봤어요. 어찌나 살살 잘도 뒤졌는지 서랍장 안은 엉망인데 정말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았더라고요. 당장 어머니께 가려 하니 방문은 잠겨있고 불도 꺼놓으셨는지 안에는 불빛이 보이지 않고 밖에서 불러도 나오질 않으시니 저희 부부는 또 왜 저러시냐는 말과 함께 그냥 잠이 들었어요. 다음 날에는 또다시 남편 따라 집을 나가시는데 저희 부부 모두 그냥 해프닝일 거라고만 여기고 말았죠. 혹시 치매 증상일 수도 있다는 좀 의학적인 근거도 내보면서 말이죠. 그리고 바로 일주일 전 바보같이 저희는 또 어머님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혹여나 진짜 치매라서 밤에 자기도 모르게 돌아다니시는가 싶어 같이 병원이라도 가보자는 말을 꺼내려 했죠. 그렇게 초대해서 밥을 먹고 자연스레 나이가 있으니 병원 가자는 말도 꺼내봤고요. 순순히 알겠다고 하셔서 예약을 잡아놓겠다는 말씀도 드리고는 그날도 역시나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가시도록 했는데요. 혹여나 싶어 저는 어머님이 또 깨셔서 안방으로 들어올까봐 문을 닫아놨고요. 그런데 아니 그날 새벽 저희 어머님이 또 저희 안방에 들어오셨습니다. 글쎄 남편이 밤에 목말라 물 마시겠다고 나가면서 방문을 걸어 잠그는 건 깜빡했나 보더라고요. 불안한 마음에 옅은 잠을 자고 있었던 제 귀에 고스란히 문 여는 소리와 함께 시어머니는 실눈 뜬 저를 쳐다보고는 잠든 줄 아셨는지 그대로 또 안방 화장대를 찾으셨어요. 한참을 둘러보다가 심지어 본인 핸드폰 조명까지 몰래 켜서는 서랍장을 뒤지시던 시어머니. 이번에 깨있는 티를 내지 않고 조용히 시어머니가 뭘 하시는지 지켜보려 했습니다. 왠지 보면 볼수록 치매기가 아닌 전문적인 도둑년 모습 같기도 해서 찜찜한 마음에 인상 팍 찡그리고 뒤에서 지켜봤죠. 그런데 정말 밥 먹이고 재워주는 아들 부부의 은혜를 이렇게 갚으시더군요. 아니 글쎄 서랍장 구석 한켠에 조용히 저희 부부 은행 도장들을 담아둔 천봉투 하나를 집어드신 시어머니는 이내 누워있는 저희 부부 침대를 확인하시고는 곧장 밖으로 나가시더라고요. 설마, 설마 지금 우리 부부 통장을 훔쳐가시는 건가 싶었는데 분명 손에 달랑 천봉투 손잡이만 대롱대롱 들고 나가셨던 시어머니. 뭔지 몰라 황급히 뒤를 따라 나서려는데 아니 시어머니는 방에 이미 짐을 다 싸서는 조용히 몰래 이 집을 나가시려고 혼자 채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발 뒤꿈치까지 들어올리는 치밀함을 보이신 시어머니는 그대로 신발까지 신으려고 고개를 숙이시던 그 순간 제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하며 괴성과 함께 거실불을 확 켜버렸어요. 못 볼 사람 본 마냥 놀라 자빠진 시어머니는 너무나 태연히 잠에서 깼냐며 집에 먼저 가려 했다며 말을 애두르시는데 그 모습이 정말 난 도둑년이더라고요. 뒤따라 또 새벽에 깨서는 밖으로 나오는 남편과 아들을 뒤로 한 채 시어머니 가방을 뒤져봤습니다. 제가 봤던 그 우리 도장이 든 천봉투가 고스란히 나왔어요.
봉투를 들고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도 사태 파악이 되었는지 쌍심지를 켜고 자기 어머니를 노려보더군요. 그때 제가 가방을 뒤지다가 그만 우리 통장까지 발견하고야 말았습니다. 이제 보니 시어머니는 이미 한 달 전에 저희 안방에 들어와 서랍장을 뒤지다가 처음으로 통장을 먼저 획득하셨고 도로 도장까지 확실히 획득하기 위해 다시금 저희의 초대를 받고 저희 집에 오셨더라고요. 역시 이번에도 돈이 궁해서 그래서 남편을 찾아왔고 호의를 베푸는 며느리를 보며 이게 웬 떡이냐 하셨던 것입니다. 제가 통장을 쥐어들자 시어머니는 본인이 저지른 짓이 민망하셨는지 오히려 더 큰 소리를 내며 감히 어른 가방을 뒤지고 도둑년 취급을 했다고 막 화를 내셨어요. 제가 일부러 가방 안에 통장과 도장을 넣어놔서 아들과 엄마 사이를 갈라놓게 하려고 했다며 천하의 못된 년 취급을 하시더라고요. 예로부터 며느리가 집안에 잘 들어야 한다고 했는데 절 보니 딱 그 속담이 떠오른다나 뭐라나. 듣다 듣다 화가 나서 남편 따라 쌍심지를 키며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니 제 표정을 보시며 그래, 결혼할 때 엄마도 없고 아빠는 반 등신이더니 딱 그런 집에서 자란 애 티가 난다고 엄한 사람 잡지 말라며 본인 가방을 챙겨 막 밖으로 나가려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제가 참던 마지막 인내심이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뭘 한다고 왕래도 없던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 우리 집에 대해서 함부로 떠드는지, 엄마도 없고 반 등신인 아빠한테서 자랐다는 소리에 제가 그간 꺼내고 싶지 않아 했던 제 치부가 모조리 드러나는 것 같아 화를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나가려는 시어머니 뒷덜미를 잡고 집 안으로 끌고 왔어요. 마땅한 게 없어 집을 막 살펴보다가 그냥 바로 베란다로 끌고 가 밀쳐버리자 시어머니는 타일바닥에 그대로 꼬꾸라지셨어요. 그런 시어머니한테 말했죠. 도둑년에 바람핀다고 자식까지 내팽개치고 살았으면 나이 들어 창피한 줄 알라며 눈에 보이던 커피포트를 들고 와서는 안에 든 물을 위에서 막 퍼부었습니다. 옆에서 아들은 말리고 남편은 본인이 더 수치스럽다며 그냥 하는 거 마저 하라는 눈빛을 보내는데 그 모습에 힘이 나서는 커피포트 내팽개치고 냉장고 문 열어 안에 든 냉수 든 물통을 가지고 나와 확 또 부어버렸네요. 통을 든 제 손도 얼음장 같은데 그 물세례를 당한 시어머니는 추운 밤 베란다 타일 위에서 찬물세례까지 당하며 벌벌 떨고 있었고요. 그런 시어머니를 이젠 가실 때가 되었다며 또 멱살을 끌고 와 원하셨던 대로 집에 가시도록 현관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요즘 정말 밤이 춥거든요. 훔치려던 통장과 도장은 뺏긴 채 찬물세례 실컷 당하고는 벌벌 떨며 새벽에 쫓겨난 시어머니는 밖에서 옷이라도 하나 쥐어주라는 뻔뻔한 말을 하시는데 아우, 분이 안 풀려 현관 열고 나가 그 복도에서 남은 찬물 한 통까지 말끔히 물폭탄 투하를 하고 쫓아냈네요. 그날 시어머니는 제대로 며느리한테 혹사를 당하셨다 생각하셨는지 또 잠수를 타시곤 연락이 없습니다. 그 덕엔 이번에 남편도 시어머니한테 돈을 뜯기지 않았고 저희는 저희대로 우리 통장도 사수를 했고요. 남편은 내심 그간 끊어내지 못했던 자기 엄마의 실체를 알고서 와이프인 제가 딱 인연을 끊어줬다고 생각을 하는지 저에게 고마워하는 눈치예요.
아들은 제 괴력에 놀래 한동안 충격을 받았다며 논란 반과 응원 반으로 그딴 소리 하는 할머니는 할머니도 아니라고 제 편을 들어줬고요. 저희 돈으로 뻔뻔하게 뭐에다 쓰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참 간도 크게 처음 들어와 본 아들 집에서 뭘 훔쳐나갈 생각을 한 시어머니 참 답도 없죠? 이런 인간들한테 물폭탄에 냉수폭탄을 해줘도 물이 더 아깝더라고요. 그래도 속 시원하게 골치 아팠던 집안의 혹을 떼버린 것만 같아 정말 개운해 죽겠습니다, 요즘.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